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간도 주님의 평안으로 평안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쁨으로 드리는 연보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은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부분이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질문한 부분들에 대해서 답변하는 형식으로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요. 첫 번째는 연보에 관한 것이고 두 번째는 아볼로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연보에 관해서 한번 좀 살펴볼 것인데요. 1절에 보시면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과 같이 하라 라고 그렇게 바울이 권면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갈라디아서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갈라디아서에는 연보에 관한 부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바울이 갈라디아에 머물러 있을 때에 말로서 직접 독려했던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일부는 고린도교회 성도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들이 직접 듣고 고린도교회 돌아와서 그 들은 것을 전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연보에 관하여서는 더 이상 설명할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절에 갈라디아 교회에 명한 것 같이 그래 너희도 그렇게 행하라 라고 하면서 2절부터 언급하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한 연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는 것을 볼 때에 아마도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한 연보에 대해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그 연보에 대해서 바로 구체적으로 들어가요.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연보를 부탁할 때에는 뭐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왜 거기에 대해서 연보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다 하고 난 뒤에 구체적인 하는 방법들을 이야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앞에 부분을 다 생략하고 구체적으로 하는 부분들을 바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니 아마 그때 이미 예루살렘 교회에 연보하는 부분들에 충분히 설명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2절을 보시면 그 연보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준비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매주 첫날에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리 하라.
바울은 예루살렘에 보낼 연보를 지금부터 모아둘 것을 요청합니다. 매주 첫날에 각자의 수입에 따라서 일정 금액을 모아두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갈 때에 그것을 가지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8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연보를 모아둔 기간이 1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보한 것을, 연보를 모으는 것이 단기간에 행해진 것이 아니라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이처럼 바울이 광범위한 어떤 지역과 그리고 교회의 모금을 호소하여서 상당한 금액을 모은 것은 당시의 예루살렘의 상황이 그만큼 좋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7절부터 30절의 말씀에 보면 당시의 예루살렘의 그 경제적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곳에 보면 아가보라는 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언을 하는데 천하에 큰 흉년이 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 말씀에 또 기록에 보면 글라우디오 때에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각각 힘이 되는 대로 유대에 있는 형제들에게 연보를 보내기를 작정을 하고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서 그것을 전달하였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전달되어진 연보 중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1년 넘게 모아둔 연보도 함께 전달이 되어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방금 읽었던 2절에 보시면 매주 첫날에 이 연보를 하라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여기서 언급한 매주 첫날을 직역을 하면 매 안식일 첫날이 됩니다. 매 안식일 첫날, 그러니까 안식일 다음 날이 되는 거예요. 안식일 첫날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어느 날이냐면 바로 주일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지키는 사람은 토요일을 지금 안식일 지키잖아요. 안식일 다음 날이 바로 주일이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유대교와 동일하게 주로 안식일에 정기적인 모임들을 가지셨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서 안식 후 첫날에도 정기적인 모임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 날도 모임을 가지고 그리고 주일도 모임을 가진 거예요. 그러다가 안식 후 첫날에 모임이 강화가 되어지는데 그 이후에 유대교와 그리스도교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면서 그 갈등이 심화되면서 AD 4세기 초부터 주일을 정규적인 집회일로 정하고 예배를 그날 주일에 드리게 되어졌던 겁니다. 여기서 바울이 매주 첫날에 예루살렘을 위한 헌금을 내어 저축하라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은 이미 당시에도 안식일보다 주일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큰 의미를 갖는 날로 정착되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러한 전통이 지금 우리에게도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는 주일의 모임이 예배 중에서 가장 큰 모임이고 중요한 모임이지 않습니까? 예배의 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게 되어지는데 그 중에는 어떤 헌금도 있어요? 선교헌금이나 구제헌금처럼 목적을 가지고 모으는 헌금들이 있죠. 이러한 헌금들이 바울이 당시에 각 교회들마다 부탁한 그런 연보와 같은 그런 성격의 헌금인 거예요. 요즘 어떤 이들은 교회에서 이렇게 헌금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헌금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일 예배 때 이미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우리가 지금 유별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 원리를 발견하고 실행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헌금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헌금의 액수입니다. 바울은 일정 금액을 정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 금액을 맞춰 너희 교회는 얼마, 너희 교회는 얼마, 지금 예루살렘 성도들이 힘드니까 얼마 얼마씩 모아서 이 돈을 이만큼 모아서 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각자의 수입에 따라서 연보할 것을 권면하죠. 많이 벌면 많이 하고 적게 벌면 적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무슨 말이에요? 형편에 맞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라고 그렇게 기록하였는데 이 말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은혜로 번역된 이 헬라의 원어의 뜻을 직역하면 즐거움을 주는 어떤 것, 친절한 호의, 선물 등 이런 뜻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풀어서 해석을 하면 연보를 할 때에 자기 형편에 맞게 연보를 하게 될 때에 강제적인 의무에 의해서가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자유로운 사랑의 선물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풀어지는 인간에 대한 최상의 선물이듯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의 헌금 역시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풀어지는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사랑의 선물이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헌금의 원리가 지금 우리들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며 또 헌금을 낼 때에 강제적인 의무에서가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이 없이 억지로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른 교회를 돕고 누군가를 돕는 연보, 헌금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교회들과 성도들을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은 그 공동체가 이미 은혜의 공동체이다라는 것이 드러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동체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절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하지 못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돕는 헌금을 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야 누군가를 돕고자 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림으로 인해서 다른 교회를 돕고 누군가를 돕는 헌금을 하는 것이 기쁨으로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구제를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서 더 많은 은혜를 누리기 때문이죠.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